야물도 했지. 요거 봐라. 요거 본데 코 요렇게 한 거 봐라. 하면 안 되지. 이게 흔히 이쁘라고 안 했는데.
알토야, 강아지 보러 왔어? 아이고, 새끼 보러 왔어.
눈 어두운 거 봐라.
소피아 괜찮아.
<laughs> 응.
소피아.
막어, 막어. 이미. <laughs>
소피 화났어? 소피 화났어? 이 화났어? 알토 와서 화났어? 왜? 알토가 보러 왔는데. 알토가 보러 왔구만. 아이고 이뻐라. 알토야, 강아지 오라.
어, 코가 저 여기까지 넘어간 거 봐라.
<laughs> 소피야, 소피야.
꼴보기 싫다고.
아이고, 소피 삐졌어?
응. 여기 성은 얌전히 컸어.
응?
근데 네가 또 나중에는 또 그러네.
소피 표정. 알토 보면 소피 표정 좀 봐주세요. 소피 표정 좀 봐주세요. 소피. 화나고 있어?
엄마, 엄마.
야, 저리 가.
너 내려와.
알토 저리 가. 알토 저리 가.
그러냐, 이. 어머, 이거 봐라.
저리 가.
이빨 졌어. 왜?
소피 화났다. 소피 화났다. 얼른 가. 얼른. 알토 가. 얼른 알토 가. 소피 화났다. 얼른. 알토 가.
왜?
얼른.
싸가지 없는 놈이 한다고 주둥치 바라고.
얼른. 얼른.
<laughs> 어메. 이제 다, 맞아, 맞아. 괜찮아.
<laughs> 갔어, 갔어.
아따, 이쁘다.
소피 알토 갔다. 알토 갔다. 아이고, 참.
그러니까, 아, 가만히 다 빠졌어.
못 살려.
너를 나네. 너나라. 뭐? 너도 눈이 희뜨끈하다. 아, 바깥에 나오면 좋으면 쓴데, 여름 옷을 다 뜯어게. 니가.
아이고, 소피 무서워.
네 동생인 줄 알나.
알토야, 소피 화났어. 빨리 가. 저리 가.
봐봐라, 너를 보고 코, 크고 아니냐.
빨리 가.